오씨엔에서 그 누들누들한 걸 해준 적이 있어. 나는 맨 처음에 옛날 동화 같은 그림책일래 재밌는 건가 보다 하고 내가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. 근데 이거 위에 보니까 빨간색으로 십구가 떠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그걸 봤었는데 <laughs> 아니 어, 아, 몰래 거실에 보다가 엄마 들어와가지고 반응 속도 지리게 탁 끄고 자는 척 했는데 엄마가 딱 티비 킬라 그러길래 어, 엄마 엄마 어, 나 잘 거야, 여기 티비 키지 마 제발 부탁이야 그래가지고 엄마 알았어 하고 방에 들어가서 다행이었지. <laughs> 티비 켰으면 큰일 날 뻔했지. 오씨엔 새벽에 아카데미라 그래 존나게 됐는데 한 번도 안 하더라. 아, 그 샌더 시티도 그거랑 좀 비슷하잖아. 중학교 때 무슨 티비에서 샌더 시티 뭐 시리즈 방영해줬었는데 모두의 기대와는 다른 내용이었지. 위기의 주부들 위기 아니라고. <laughs> 이게 썸네일이나 제목들이 어, 약간 오해하긴 해. 샌더 시티 제목 때문에 기대했는데 레알. 아, 동화방송 라즈제리쇼 상타치라고. <laughs>